썩구리. 나는 치즈, 치즈 떡볶이. 얼굴 얼굴 나와도 됩니까?
얼굴 나오면 안 되지. Nope. 째리뽕TV.
소주, 소주. Two bottle, two bottle 소주. 아, three, three, three bottle 소주. 이 끝이라.
이래고 먹을 순 없잖아.
<laughs>
<laughs> 뭐 알고 중독이가. 나도 뭐 먹긴 먹어야 되잖아. 뽕블랑 아우디 뽕블랑
발음.
고 고우다 고우다. 아 고다 고다 고다치지 고다치지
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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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.
고다. 여기서 좀 더 먹을 수 있다.
역시 아재, 아재, 아재.
끝판왕 소주 두 병 각 인정?
<laughs>
먹고 싶으면 먹어라. 내 일부러 술 강요하는 거 아니다.
기분 탓이가. <laughs> 기분.
째리뽕TV는 자유와 권리를 추구합니다. 이래서 튀김 튀김 하면은 배부르고 안 되고 그나마 식이섬유. 어, 새우 괜찮네.
얼마 예상, 예상하십니까?
이만 이천 원? 만 팔천 원 나올 것 같은데? 이만 이천 원, 만 팔천 원 나오고. 오! 설마!
와.
역시. 저스타다, 저스타. 떡을 삶아라.
아니, 소스 넣어야 돼.
아니, 아, 소스 지금 넣으면 안 돼. 떡, 니, 아니, 뭐, 뭐죠?
아니,
꼬들꼬들한 건 좋아라. 아니, 그냥, 아니.
아니 이거대로 해야 돼.
평상시에 뭐죠?
이거대로 해야 돼.
평상시에 뭐죠? 꼬들꼬들한 떡을 익어야 되잖아.
어.
그럼 아니, 넣지 마.
아, 원래 이거 넣어야 되는데.
아니, 이걸 넣으면 안 되지. 벌써 떡을 풀어야지. 떡을 풀어야지.
아니, 딱 맞으면 원래. 짠 다음에 shake shake.
시스타이. 아, 나 쉐키 쉐키.
아니, 조리 후에 넣는 거예요. <laughs> 이 조리, 아니. <laughs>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미식가들이 많아요. 저희 노가다 분들은 맛을 중요시합니다. 맛이 없잖아요? 버립니다. 던져요. 최소한의 마지막 자존심. 내가 왜 일, 일찍 나와서 하지만 이따 음식 먹어야 되냐?
아, 그런 거죠.
곤조가 있어요. 아, 곤조라는 표현 죄송합니다.
아, 예.
편집.
저희 안주는 소주 세 병에 칠리새우, 새우탕, 그리고
야, 냄새, 야, 뭐, 쥐진다.
자, 자, 턱, 턱 밑에까지만.